자, 반갑습니다. 모태솔로 형님들의 솔로몬 궁딱입니다. 자, 오늘은 여자들이 구사하는 언어의 뜻을 번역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첫 번째로 남자가 뭐 먹고 싶어? 라고 물어봤을 때 나 아무거나 상관없어 입니다. 여자가 아무거나 상관없다 했다고 뭐 보신탕집을 간다거나 홍어 삼합을 먹으러 간다거나 이딴 식으로 지가 당장 처먹고 싶은 걸 먹으러 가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어디를 가서 뭘 먹어야 여자를 만족시킬 수 있느냐? 여자랑 연락을 주고받거나 여자랑 대화를 나누면서 여자가 지나가는 말로 어디에 있는 무슨 파스타집 진짜 맛있을 것 같더라, 혹은 TV에 무슨 음식이 나왔는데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 이런 걸 그냥 아, 먹고 싶었구나, 아, 그랬구나, 이런 식으로 흘려버리는 게 아니라 반드시 기억을 해놨다가 여기서 써먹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아무거나 상관없어 라고 대답을 했다면 그러면은 파스타 먹으러 가자. 저번에 너가 무슨 파스타집 진짜 맛있을 것 같다고 했었잖아. 혹은 그럼 오늘은 너가 예전에 얘기했던 그 TV에 나왔던 음식 먹으러 가자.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놨다가 써먹는다면 형님한테 감동을 해서 참지 못하고 감격의 눈물을 한 사발이 흘리는 여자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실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이 있는데, 여자가 최근 5일 내로 섭취했던 음식과 중복이 되지 않는 음식이어야 합니다. 간단하죠? 만약에 이런 음식 얘기에 대한 교류가 전혀 없었다고 하시면은 치트키가 있습니다. 바로 떡볶이에요. 제가 이제껏 여자를 만나오면서 북한에서 내려온 탈북자가 아니고서야 모든 여자들이 떡볶이만큼은 정말 허겁지겁 마치 약물에 취한 사람처럼 반쯤 정신을 놓고 먹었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제가 떡볶이가 치트키라고 했다고 어디 도떼기 시장 가가지고 1,000원짜리 컵볶이 이런 거 한 컵 사주는 게 아니라 떡볶이 전문점, 체인점을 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남자가 하고 싶은 걸 여자한테 얘기를 했을 때 정 그렇게 하고 싶으면 해, 혹은 네 마음대로 해 입니다. 정확하게 해석을 해드리면은 아니 도대체 그딴 걸 왜 하냐? 이해 존나 안 가네 이 새끼 진짜 정도로 해석을 해봤는데 제가 정말 많이 순화를 시켜서 해석을 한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어떤 옷이나 물건을 보여주면서 오빠 이거 어때? 입니다. 형님한테 어떤 거 같은지 의견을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신속하게 결제를 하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주둥이는 닫고 조용히 지갑만 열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형님이 입고 있는 옷이나 이런 걸 가리키면서 오빠 그 옷 진짜 좋아하나 봐 입니다. 역시 통역을 해드리자면 제발 그딴 거지 왕초들이나 즐겨 입을 법한 거적대기 좀 그만 좀 입고 갖다 버리면 안 되냐 이 씨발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몰라입니다. 여자들의 궁극기 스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몰라 스킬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 해석이 천차만별이에요. 예를 들어서 형님이 여자와 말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여자가 몰라를 시전했을 때 해석을 하자면, 내가 아직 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최소 8만 대장경인데 니 같은 돌대가리 새끼한테 말해봤자 내 혓바닥만 쥐가 날 뿐이니까 대인배인 내가 한번 참아준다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상황으로는 남자가 같이 뭘 하자고 물어보거나 어딜 가자고 할 때 여자한테 어떠냐고 의견을 물어볼 때 시전하는 몰라입니다. 이거는 몰라의 억양에 따라 달라요. 예를 들어서 남자가 우리 모텔 가서 얼큰하게 한사발이 할래? 라고 물어봤을 때 웃거나 기분 좋은 얼굴로 아우 몰라 이런 억양일 경우에는 나도 발정난 이 새끼 못지않게 한사발이가 몹시 땡기지만 넙죽 좋다고 대답을 하기에는 모양이 빠지니까 네가 눈치껏 알아서 나를 강제로 연행해가는 신용을 해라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알맞을 것 같고요. 반대로 아 몰라 이런 억양일 경우에는 좆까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쉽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팩트 스팀팩 한 사발이 빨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자랑 한국말로 대화를 하느니 차라리 돌고래랑 초음파로 의사소통을 하는 게 더 쉽다고 생각을 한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